경기지역 도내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지난 사 일 하루 동안 육만 구천 명대를 기록했는데요. 확진자 수가 일주일 단위로 차츰 감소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정신질환자의 응급 입원 치료에 어려움이 따르고 있어 경기도가 대책을 마련하고 나섰습니다. 임세혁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기지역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가 확연한 감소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일 영 시 기준 코로나십구 경기도 신규 확진자는 육만 구천삼백육십사 명. 이 주일 전보다는 이만 육천팔백여 명이 줄었고 일주일 전보다는 만 구천삼백여 명이 적은 수치로 일주일 단위로 감소세가 이어지고 있음을 엿볼 수 있습니다. 도내 누적 확진자는 삼백구십오만 삼천이백팔십구 명입니다. 사망자의 경우 오십 명이 발생해 누적으로는 사천육백삼십팔 명. 신규 확진자는 수원시가 칠천칠십구 명으로 가장 많이 발생했고 육천팔십칠 명이 발생한 용인시와 오천백오십구 명이 발생한 화성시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 도내 일반 병상 가동률은 사십육 점 삼 퍼센트, 중증 환자 병상 가동률은 육십일 점 삼 퍼센트입니다. 삼십오만 사천육백십삼 명이 재택치료 중으로 사십만 명이 넘었던 전날과 비교해 다시금 삼십만 명대로 내려왔습니다. 한편 경기도는 정신질환자 응급치료를 위해 수원과 의왕의 병원 두 곳을 정신응급의료기관으로 지정해 운영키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자해하거나 타인을 공격할 위험이 높은 정신질환자의 응급 입원 건수가 지난해에만 천백사십팔 건에 달하지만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병실 입원이 어려워짐에 따라 기존의 공공정신의료기관만으로는 부족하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경기도는 앞으로도 추가로 두 곳을 공모를 통해 지정할 방침입니다. Btv 뉴스 임세혁입니다.